오늘의 책 쇼핑 리뷰입니다. 축구 관련 도서와 예림당 책들을 초특가로 소개합니다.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재밌는 축구 이야기 Why? 스포츠 축구가 여러분을 기다려요. 예림당에서 출간하고 윤상석 작가가 그린 이 만화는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사백이십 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. 축구를 좋아한다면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재밌는 만화 파뿌리 이십사 일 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백종원과 함께 떠나는 맛있는 미국 역사 문화 여행. 백종원이 도전 요리왕 사 미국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맛있는 요리로 즐거운 시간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반짝이는 레인보우 버블젬 애니메이션 만화 이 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인기 티비 애니메이션을 만화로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재미와 감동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용선생 한국사 일 플러스 이 세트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용선생과 함께라면 한국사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재미있는 만화로 구성되어 학습 효과는 높이고